요번에 갈 곳은 커피숍 요 고바슨이라는 곳이거든요. 아레나점인데 예전에 여기 축구장이었나 야구장이었나 여기 이거를 리모델링 해가지고 했는데 여기 엄청 잘 돼 있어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들 진짜 많네. 오늘 월요일이거든요. 와, 사람 이리 많노. 일단 여기 안쪽에 들어가면은 이제 요 메뉴, 우와, 메뉴가 엄청 많네. 우와, 술도 있고 커피도 있고 팥빙수도 있고 종류가 많네. 뭐 먹을까?
빙수는 별로 안 땡기고.
빙수는 안 땡기고. 빙수도 좀 신기한 거 많네.
체리 플로트는 뭔가?
일단 시켜볼까요? 여기 빵도 있네. 이런 것도 있네. 이런 것도 있다. 아니, 많이, 많이 남았네. 프레첼도 있고 블루베리 크라운도 있네.
얘도 맛있겠네.
블루베리 한 개 볼까? 여기하고 하이네켄이네. 실사
아, 프라페 이거.
나도 이거 먹을까?
이게 맛있겠는데?
요거 두 개 먹어보자 그러면.
프라페랑 체리 플로트?
요거는 계절 이벤트 그거네.
어.
계속 바뀌는가 보네. 이걸로 두 개 먹어보자 그러면.
그래.
일단은 전동벨 요렇게 한 개 주네요. 그럼 알람을 해주신다는데. 하이네켄도 이렇게 딱 하네. 배경은 딱 좋네. 노래도 좋고.
이거?
여기 또 이것도 다트 게임도 있네. 다트 게임. 다트 게임도 해도 되겠다.
아,
Govarson 어디 가도 다트 게임 다 있는 것 같아. 여기 하이네켄 매장 요거 있네 또.
일단 다트.
이거 아까 밥 먹었잖아. 네, 일단은 요거는 프레페 빵, 요거는 블루베리 뭐였지? 그 프레즈.
프레즐.
아, 이거 프레즈고, 이거 애플파이, 요거는 뭐지?
블루베리, 이거는 애플파이, 애플 타르트.
애플 타르트.
얘는 블루베리.
이렇게 있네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우리는 잘 먹으니까 다 먹을 수 있어.
나 아까 밥 먹었는데?
이게 간식인데?
한번 <laughs> 먹어보자. 아, 이 하이네켄은 요렇게 사장님이 해주시네.
어, 맞다. 나왔어, 오빠.
나왔어? 반짝반짝거리네요. 한번 가지러 가보겠습니다. 번쩍번쩍번쩍. 오, 픽업. 예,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픽업. 요거는 계절 맛 어떤데? 어?
맛있어. 근데 이거 좀 섞어야 될 것 같다.
섞어야 되나? 맛있다고?
스땡 고기인데?
배스킨라빈스 맛 한번 먹어보자.
어.
상큼하네.
응.
그 배스킨라빈스 그 뭐야지? 그 맛인데.
아니, 배스킨 아니고 요맘때.
야, 요맘때 맞다. 요맘때 맛나네. 요맘때.
요맘때다.
요맘때네. 요거는
이건 난 이거 내 거, 이거 오빠 거.
이거는 한번 먹어보자.
조심히 들어야 돼.
이야, 안에 뭐 부드럽게 돼 있고 겉은 바삭 돼 있고 안에 저 중간에는 블루베리 좀 들었고. 맛은 어떤데? 한번 먹어볼까요?
괜찮은데? 이게 더 낫다.
이거 좋네.
응.
우리 밥 먹은 사람 맞아? 이게 또 잘 들어가네. 맛있네.
이거 맛있네. 달고나 맛 나는데?
달고나 맛 나네. 한번 먹어볼까? 체리.
그냥 오늘은 간식 따로 안 먹으면 된다.
이것도 믹스해야 되나?
체리야?
체리 맛이 처음에 약한데.
밑에 있는 거야. 이게 더 진하네.
어우, 체리 맛 난다. 이제 섞어야 되네.
음.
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네.
야,
개인적으로는 <laughs> 이거보다는 이게 더 맛있다.
이게 더 진한데?
야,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?
돌아, 이거 모형 아니야?
응?
<laughs>
엄청 딱딱한데?
모형인데? <laughs> 아니, 잠시만, 진지하게.
<laughs> 잘라 먹어봐, 그래도.
안 잘려. <laughs>
진짜? 모형이야? 모형은 아닌데.
아니, 오빠 진지하게 이거 안 잘려.
진짜?
잘못 준 거 아니야?
이거 딱딱하네, 엄청. 와!
<laughs> 아니, 이거 근데 한번 데워줘야 되는데.
와, 잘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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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린다.
이거 너무 심한데? 이거 원래 따뜻하게 먹는 건데. 아니다, 이거 잠시만.
응?
해돌아야겠다.
이렇게 되면 되네.
아니야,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, 이거.
먹어봐봐, 먹어봐봐. 원래 플래체 딱딱한 게 있다. 플래체 딱딱해, 원래. 부드러운 플래체 말고 딱딱한 플래체 있다.
근데 이거 너무 딱딱해.
이거 딱딱한 플래체인 거 같은데? 맞네. 딱딱한 플래체 맞는데.
너무 딱딱한데?
안에 이거 뭐 들었다. 딱딱한 플래체네.
나는 한 번도 딱딱한 브레드 먹어본 적이 없는데?
진짜. 플래체 딱딱한 과자도 있잖아.
그건 까자지. 이건 빵인데?
너 이거 먹어봤지? 야, 다 어디 갔노? <laughs> 아까 밥 먹고 <laughs> 디저트로 빵 3개. 누가 빵을 3개나 사냐. 와, 대박. 여기 Govarson은 어떻습니까? 어때요? 어땠어? 분위기는 일단 노래 좋고, 일단 안에 여기 널찍한 공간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좋았는 것 같아 나는. 당신은 어때? 어땠어?
어땠을까?
<laughs>
<laughs>
어땠을까?
어땠을까?
<laughs> 일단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 예. Govarson 잘 먹었습니다.